안녕하십니까. 용두동교회 담임 목사 최범선입니다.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로 인하여 염려하는 이때에 오늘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은 어떤 신앙적인 가치로 이 세상을 바라보아야 할까요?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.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. 세상의 사람들과 똑같이 걱정하고 염려하기보다는 이 세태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섭리가 무엇인가를 깨달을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. 모든 것은 다 우연은 없습니다. 하나님께서 섭리하신 바가 있고 이 코로나19로 인하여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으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. 어쩌면 우리들은 그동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산다고 말은 했지만 하나님 없는 삶은 살아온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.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보다는 세속적인 쾌락을 추구했던 우리의 모습도 돌아봐야 할 것이며, 하나님의 절대 진리보다 인간의 과학과 우선된 철학들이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를 완전하게 할 수 있으리라는 착각 속에 살아왔던 우리의 어리석음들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. 코로나19, 어쩌면 이것도 우연히 우리에게 던져지는 문제는 아닐 것입니다. 그동안 인류가 걸어왔던 어리석었던 그 결과들이 만들어낸 일들일 것입니다. 어쩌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이 하나의 사건을 바라보며 이제 우왕좌왕하는 모습 속에서 우리야말로 진정한 이 문제를 신앙으로 극복해가는 진정한 모습을 보일 때에 주님께서 기대하시는 바 그 섭리를 깨달을 수 있으며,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 시대적인 사명인 이 혼란 가운데에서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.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누누이 말씀하셨습니다. 넓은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좁은 길로 가는 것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이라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. 그 좁은 길은 어떤 길이겠습니까? 모두가 염려하고 걱정하는 이때에 우리가 의연하게 주님의 섭리를 바라보며 모두가 이 위기 속에서 개인적인 자기만을 생각하는 이 모습을 갖는 이때에 그리스도의 넓은 사랑을 품은 우리들이 모두를 품을 수 있고 고통 중에 있는 이들을 더욱 찾아갈 수 있으며 그들을 보듬어 갈 수 있는 진정한 사랑을 보인다면 이것이 바로 이 어려운 때에 우리가 보여야 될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.
모두가 염려하고 있습니다. 걱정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모든 환난 가운데에서도 분명히 우리에게 피할 만한 길을 보여주십니다. 그러므로 이제 코로나19를 바라보는 세상의 사람들과 똑같이 우리들이 방황하고 염려하는 모습을 보일 것이 아니라 의연하게 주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하며 말씀으로 돌아와 이 상황이 우리에게 주는 진정한 의미가 무엇일까를 되돌아보는 성도들이 되어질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 아름다운 꿈을 이루어가며 주님께서 우리를 회복해 하시는 모습을 경험하게 되어질 것입니다. 모두가 염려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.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. 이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하시며 이 어려운 때에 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.